How come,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최근 출시된 일명 여쿨 립 모음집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 쓰리씨이 소프트 매트 립스틱 여쿨 컬렉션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 립 제품을 준비해봤어요. 오늘도 하나하나 기존 컬러 중 비슷한 컬러들까지 함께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먼저 첫 번째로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여쿨 컬러 구 호에서 십일 호부터 시작해볼게요. 여쿨 컬러는 그래도 비교적 가장 최근에 나온 컬러인데 제가 예전에 메이크업 영상에서 여쿨 세 가지 컬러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생크림 같은 보들하고 보송한 blur 텍스처가 입술 각질을 보완해주듯 꼭 안 바른 느낌으로 가볍게 입술에 밀착되는 제형을 가졌어요. 다만 입술에 큰 각질이 있을 경우 그 부분은 많이 도드라져 보이는 편이니 꼭 입술 각질 정리해주고 발라주세요. 저는 오버립용, 립 베이스용으로 자주 바르는 립입니다.
It's undressed when it's cold.
그럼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구 호 쿨받는 쿨핑 컬러입니다. 일명 여쿨라 컬러, 흰기 낭낭한 라이트 핑크 컬러예요. 너무 흰기가 강하면 입술이 동동 떠보이듯 연출되는데 이 컬러는 적당한 흰기, 그리고 입술 컬러 같은 핑크빛이 강한 컬러라 내 입술보다 조금 화사한 듯 립 베이스 컬러로 아주 제격인 색상입니다.
Makes me wonder.
기존 이 호 핑크 따상보다는 훨씬 더 쿨하고 핑크빛이 도는 색감이죠.
Oh, I wonder.
다음은 십 호 뮤트릿 핑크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뮤트기 낭낭한 coral과 핑크 사이쯤의 색상이라 여쿨분들뿐 아니라 웜톤분들도 쉽게 도전해보실 수 있는 핑크립이에요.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It really makes me wonder.
그래도 기존 컬러 중 삼 호 김여주 집합 컬러와 비교해보면 뮤트릿 핑크가 확실히 더 핑크빛이 돕니다.
Ooh, I wonder. Ooh, I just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마지막 십일 호 닭목 핑크 컬러입니다. 전체 컬러 중 가장 쿨한 감을 갖고 있는 bright한 핑크 컬러입니다. 핫핑크에 가까운 브라이트 핑크로 요거 하나 발라주면 얼굴빛이 확 살아나요.
Makes me wonder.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기존 컬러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육 호 모부병 유발 컬러와 비교해보면 모부병 유발보다는 조금 더 bright한 핑크 컬러를 가졌어요. 모부병 유발은 오히려 톤 다운된 자주빛으로 느껴지시죠? 마무리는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기존 컬러 중 비슷한 컬러와 함께 팔발색 보여드릴게요. 뭔가 비슷한 듯 조금씩 다른 채도와 명도를 가진 것 같죠? 그래도 확실히 이번 컬러가 조금 더 여리여리하고 쿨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gray outside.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두 번째 제품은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 이번에 나온 신상 컬러 육 호, 칠 호 두 가지 컬러입니다. 원래 다섯 컬러였는데 이번 신상 컬러가 아주 쿨기 낭낭한 컬러로 출시됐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립 중 유일한 촉촉 그리고 틴트 제품으로 컬러 위에 유리알 광택막이 덮이는 듯한 쫀쫀 glow 제형 립입니다. 제형 자체가 투명하고 여리하게 발리는데요. 덧발라줄수록 색감이 쨍하게 올라와요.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It really makes me wonder.
그럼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육 호 딱복 핑크 컬러입니다. 보자마자 복숭아가 떠오르는 복숭아 과즙을 듬뿍 담아낸 peach coral 컬러예요. 이 컬러는 여쿨분들뿐 아니라 봄warm light 분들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감을 가졌죠. 시간이 지날수록 핑크빛이 더 강하게 느껴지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칠 호 쿨핑 베리 컬러입니다. 이름부터 cool, berry, 뭐 다 했죠? 베리 과즙이 느껴지는 bright한 bubblegum 핑크 컬러예요. 특히 촉촉 틴트 중에는 이런 쿨한 색감 찾기 꽤 어려운데 컬러그램에 있습니다, 여러분.
Ooh, I wonder. Ooh, I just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 wonder.
마지막으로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 기존 컬러 중 비슷한 컬러와 함께 팔발색 해봤어요. 기존 컬러 중에서도 비슷한 컬러는 없었지만 red기가 강했던 기존 컬러와는 다르게 이번 여쿨 컬러는 조금 더 여리여리하고 bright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제품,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셨을 제품일 것 같은데요. 이번에 출시된 쓰리씨이 소프트 매트 립스틱 여쿨 컬렉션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제가 기존 컬러 모두 전색상 리뷰했던 제품이죠. 이번에는 여쿨 컬렉션으로 패키지부터 시원하고 청량한 여쿨 시리즈가 나왔어요. 쓱쓱 바르는 순간 아주 가볍게 발색되는 blur matte 타입의 립스틱이에요. 아까 보여드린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보다도 훨씬 더 light한 제형을 가졌습니다. 이 제품은 진짜 입술 주름, 각질을 blur 처리한 듯 보완해줘요. 그럼 다섯 가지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Another Wish 컬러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 중 가장 흰기 가득 pale함이 느껴지는 light mauve 핑크 컬러예요. 저는 요런 pale 톤을 잘 못 바르는데 이 컬러는 은은한 핑크 누드 색감을 갖고 있어 막 엄청 아파 보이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입술 톤을 다운시켜주는 베이스 lip 컬러로 딱이겠죠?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Could it
기존 컬러 중 웨이백 컬러와 비교해보면 어나더 위시가 훨씬 더 쿨한 핑크 색감을 가졌습니다.
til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그리고 Pale Rose 컬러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어나더 위시보다는 살짝 톤 다운된 mute nudie rose 컬러예요. Mute rose 그리고 nudie 컬러, daily mute 핑크 lip 완성이겠죠? 톤 다운된 색감 때문인지 입술 컬러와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기존 컬러 중 Murmuring 컬러와 비교해보면 역시 Pale Rose가 훨씬 더 쿨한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It really makes me wonder.
다음으로 Breezy Pink 컬러입니다. 보자마자 컬러가 너무 귀여웠는데요. 밝고 경쾌함이 느껴지는 bright bubble 핑크 컬러예요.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아주 약간의 형광기와 채도를 갖고 있어 바르면 나는 쿨톤이다 외칠 수 있는 색감을 가졌어요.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 wonder.
기존 컬러 중 Hazy Rose 컬러와 비교해보면 역시 Breezy Pink가 청량한 핑크 컬러로 느껴집니다.
Wonder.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그리고 다음으로 아주르 핑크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정말 색감이 오묘해요. 형광기가 살짝 느껴지는 다홍빛과 핑크가 아주 적절하게 섞인 bright 자몽 red 컬러입니다. 진하게 바를수록 red에 가깝게 올라오는데 은은하게 비춰지는 핑크빛이 cool tone 컬러임을 확신시켜줘요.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Maybe it's
기존 컬러 중 홀리시크 컬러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아주르 핑크가 핑크빛이 감도는 게 느껴지시죠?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드디어 마지막 컬러, 콜드 스페이스 컬러입니다. red 버건디빛의 컬러인데 버건디 중에서도 체리 버건디, 핑크빛이 감도는 버건디 컬러예요. 요런 핑크빛 버건디도 참 찾기 어려운 색상인데 이번 쓰리씨 여쿨 컬렉션에 있습니다, 여러분.
Dressed when it's cold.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Could it be?
기존 컬러 중 칠 무브 컬러와 비교해보면 뭐 색감 자체가 아예 다르게 느껴지시죠? 그래도 칠 무브가 쿨톤 시리즈 중에서 가장 deep한 컬러였어요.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그럼 쓰리씨 소프트 매트 립스틱 기존 컬러 중 비슷한 컬러와 함께 팔발색 해볼게요. 기존 컬러들은 warm한 핑크의 느낌이라 cool tone으로서 뭔가 조금 아쉬웠는데 확실히 여쿨 컬렉션은 형광등 켠 듯 화사하고 bright한 컬러감을 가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오늘 보여드린 열 컬러 모두 팔에 전체 발색해볼게요. 비슷한 듯 하면서도 모두 다른 핑크립을 가졌죠? 오늘도 역시 하늘 아래 같은 컬러는 없다라는 말이 생각나네요.
Yeah, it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Ooh, I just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여쿨립 하면 저는 오늘 제가 보여드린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컬러그램 쥬시 젤리 틴트, 쓰리씨 소프트 매트 립스틱 여쿨 컬렉션 세 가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여리여리한 pale 여쿨립부터 mute 여쿨립, bright 여쿨립, warm tone도 호환 가능한 미지근 여쿨립까지 정말 다양한 컬러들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one pick 컬러는 어떤 걸까요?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I wonder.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It really makes me wonder.
그럼 오늘 영상도 컬러와 제품 모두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Ooh, I wonder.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